그래서 내가 나오면서 찍었는데.
뭐? 나봐. 진짜 좋은 친구들이다 너네. 멈춰. 아, 또 18인데?
아, 18 가자.
아, 오케이. 콩깍지였고요.
이거 잘할 것 같아.
잘했어.
오, 과연?
오. 이건 뭐야?
콩콩콩.
아, 이건 에바지. 아니, 근데 너무 웃기다.
안 나왔던 게 아니라.
오! 제가 써볼까요? 쓰레기가 나온 것 같은데. <laughs>
강조되는 소리는 강아지를 불안하게 해요. 예? 뭐라고요? 반복되고 강조되는 소리 강아지를 불안하게 한다고요.
부메랑을 찍어. 아니, 부메랑을 찍으라고. 돈이. 일단 그거 저장하고. 부메랑?
그냥 막연히 그림이
어떻게 저게. 그런 일들이 좀 있습니다. 저 건너편에도 존나 멋진 세상일 것 같아. 건너편 가볼까? 예쁘다.
누가 맞춰?
야, 카페 갈래? 에바야? 아니? 야, 운동이야 지금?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귀엽지? 여기도 이름 내가 지어줬어.
에바야.
오늘은요, 저희가 잼민이 특집으로 에버랜드를 왔는데요.
일어나서 해봐.
음표 별.
우당탕.
언니 이거 지린다. 이거 지린다. 존니 지린다. 잠깐 언니 기다려 있어봐.
나는 재미와 감동보다 낭만이 위에 있다 생각해.
나도. 근데 넌 왜?
어? 이거 이쁘다.
잠실 한강공원. 유진아.
배고파서 사망할 것 같아.
얼음 하나만 먹어. 그러니까.
나도 거쪽에.
뭐 아무것도 안 해. 나 이거 하려다가 네가 막은 건데. 진짜 어이없는 소리 하고 앉아있네. 네가 나 100대.
너가 내 뒤 가져갔잖아.
유진아 진짜 인생샷. 미안한데 인생샷.
지린다.
여기 봐, 여기 봐.
우와.
개쩔어.
이런 나라도 받아주겠니 제발
아무래도 받아줄 친구는 없겠지.
나는 그건 아니라고 봐.
존나 킹받아.
것처럼.
여러분 여기는 광주고요.
진짜 무서워.
혜원이 집에 대학교 친구들하고 놀러 왔어요.
너무 좋아.
우와! 동영상이지롱. 어때?
아, 가벼워.
이게 너네랑
나이 재질인데?
나이 재질?
야, 내가 신기한 거 알까?
뭐? 아니. 나 이거는 뽑는 게 아니야.
그거 왜 뽑아?
이렇게.
왜 뽑아? 생명인데.
뽑는 거라고. 그러니까 꺾는 게 아니고.
뽑는 게 아니래. 아, 꺾는 게 아니고.
이렇게. 그걸 왜 하는데?
아니, 알려주고 싶었어.
문래동 최고. 문래동, 여러분 문래동 짱이에요.
대세예요, 대세.
응원해주세요. 저희 걸어서 세계 속으로 찍는 사람들이.
신기하지?
아니.
신기할걸?
민경이가 200 하면 나도 200을 받지.
해줘.
되게 맑다.
미안한데 조용히 해. 새 소리 안 들리니까. 너 새야 우리야? 새. 왜 저래?
팔을 쫙 펴야 돼.
응.
구부리면 안 돼. 더.
<laughs> 소리는 왜 내는 건데?
주례를 많이 해주셨잖아요.
그 뿅 열어봐.
어디에 왔나요?
푸름라이드처럼. 나 파라메릭.
어디 있는지 몰라.
Where is paramedic?
그때 돌아다니면서 있었거든.
없었어. 그래서 우리가 왜 물레 그게 없지?
우와, 가은 너 머리 진짜 이쁘다.
그렇게 했다니까?
있었거든, 미안하다.
아이.
내가 찍어줄게.
안 돼.
프리랍니다.
와, 이 사람 뭐야?
그냥 다.
수업을 듣잖아요. 그러다가 화장실이 가고 싶어요.
그러면은 교수님, 저 화장실 한번 데려가 봐도 될까?
그러면 손을 들고 교수님 저 화장실 좀 다녀와도 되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하고 다녀오면 돼요. 지금 저희가 무슨 뭐를 보고 왔냐면요. 저희가 폐가 체험을 하고 왔거든요.
근데 진짜 나 두 명 봤어. 미안해.
저희가 골목길을 가고 있었는데 와, 진짜.
근데 나 진짜 뛰어왔다니까.
보셨죠, 여러분? 이게 진짜 리얼리티예요. 진짜 싫어요, 진짜.
아, 나 진짜 무섭다고.
여러분, 모두들 저희처럼 호기심에 그러지 말고.
이러다가 공포영화 끊기는 거야. I'm a savage.
CATD 만석이에요, 만석.
널 보여줄게.
I'm a
너를 캡해. 야, 이거 언니 저거 찍어야 돼.
어떤 거?
주세요.
아, 어.
지금부터 웃지 마.
야, 쉽네.
마이너스 1점, 마이너스 1점.
마이너스 2점. 멈춰 빨리.
웃는 거야? 웃는 거야? 아니야, 안 웃었어. 마이너스 2.
니 너무 귀엽잖아. 마지막 하나 신중하게 골라봐.
얘도 귀여운데. 이것 봐봐. 아빠 빼고 찍었지롱.
이러면 안 되지. 이거 뭐 하는 짓이야. 빨리 앉아.
예쁘지? 어때?
잘 나왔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거 보여주자.
의자.
응.
자기도 의자를 좀 보이게. 그렇지.
짠짠. 엄마,
뭐 하고 왔어?
내가 이겼지롱.
<laughs> 어.
방금 태어난 애들이 걸어다녀.
아, 진짜?
미치겠어.
안 됐어가지고 언제부터 되냐? 언제부터 되냐?
맥도날드?
어. 되는 곳 있냐 매장. 가겠다고. 가겠다. 억울한. 아니 그러니까 먹어야겠는 거야. 그치? 우리가 빠꾸 먹은 거 너무 억울했지.
아, 배 아파.
미친놈들이야.
고집 누가 세다 했어? 나. 너 왜 세? 나만 세? 나 세. 너부터 말해봐. X였어? 너부터 말해봐. 야, 선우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진영이 생일 축하합니다.
볼게 없어.
뿌려? 괜찮겠어? 이렇게 휘휘 돌려봐. Good.
바다를 많이 보고 가렴 나야.
맞아.
이제 못 본다고.
바다 또 언제 보려나 이제. 그니까.
기름을 넣어주십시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혜원이. 빨리 너네 인정해.
김연들 여자 이 지랄이야.
빨리 인정해.
알았어, 근데
얘들아. 이거 한 입, 한 입, 한 입. 오, 야,
와, 한 입술 이지랄. 존나 무서워.
그냥 인싸네. 가위바위보.
야!
야, 가위, 가위, 가위.
야, 이게 뭔 가위야.
가위. 신선이 왜 자꾸 카메라 의식. 아, 야, 이렇게 하는 거 어때?
사랑하는 짠이의 생일 축하합니다.
아무 일이 소리 나서 아무거나.
나 지금 기절할 뻔했어. 이만한 바늘을 네 번.
6개 가자. 나 뭐 나와야 돼?
진짜.
야, 우리는 나 뭐 나와야 돼?
오, 잘했는데? 왜 행복 배달 뭐야?
행복을 배달하는 사람이야.
<laughs> 아빠가 행복을 언제부터 배달한 사람이었어?
너 지금 행복 배달하잖아.
아, 너무 떨린다.
어떡해. 야, 아, 누가 앞장 좀 서봐. 얘들아, 진짜 쫄깃해.
잠깐만. 이상한 거. 와우. 야, 이거 좋다. 좋다, 좋다.
다 다른 건가? 야, 미쳤다.
오, 역시.
예. 안녕하세요.
역시, 역시.
2011년 12월 25일이에요.
크리스마스예요.
그래서 저희가 광몰입 장인답게 과몰입을 하고 왔어요.
색깔부터 말해주자. 저는 하늘색이고요.
저는 인간 트리를 하고 왔어요.
<laughs> 저는 이 친구가 뭘 입고 왔는지 모르겠어요. 조금씩 내려주자, 우리.
그래. 일단 저 바지는 이거 입고 왔고요.
응.
<laughs> 바지는 이거 입고 왔고요.
인트네, 인트. 나부터 보여줄까, 나부터?
그래.
나부터? 나는 크리스마스라기보다는 겨울을 기념하는 거야. 그래서 이것 봐봐.
뭐야? 아, 귀여워.
짱 귀엽지? 이게 세 개야.
야, 너무 귀여운데?
여기에 이게 세 마리가 이렇게 오늘 겨울을 기념해서.
저는 이렇게 입고 왔거든요.
뭔데?
저는 <laughs> 이렇게 입고 왔거든요.
정상이네. 정상이네.
아내가 뭐야? 아내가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러브 할 때 L 하트 V로 하기 <laughs> 너무 늦었다.
야, 빨리 말하지.
너무 늦었다. 아, 우냐? 제발. 너 남자 때문에 우는
이거 맞아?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빌기, 소원빌기.
와, 아름다워요.
홀린 눈 해줘, 홀린 눈.
어머, 아름다워요.
아름다움을 홀렸어. 저기 과일 채소 거기도 가야 돼. 뭐야 이거? 헉! 5,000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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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진짜 뭔데? 야, 진짜 뭔데? 잠시만. 야, 진짜 이거 맞아?
2단 25, 25, 25.
아, 예뻐요. 아,
우리 악수하면 안 돼?
반갑다, 친구야.
어. 아, 잠깐만. 안 보내주다 절대 안 보내줘. 가잖아, 집에.
아, 진짜 억울해. 미안해.
아, 근데 나이는 3세판이야. 3세판 3번 부탁하면 줘.
맞아, 맞아.
근데 이제 2번까지는?
어, 맞아, 맞아. 내가 아니, 내가 세 번까지 그래야 되냐고, 사진을 받기 위해서.
아, 아니, 나 진짜 그런 적이 없어. 나 왜 그러냐면.
이거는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저희는 지금 롯데월드에 왔는데요.
안녕하세요.
사람들이 줄을 서고 저기에서 사진 찍는데 우린 가생이로 빠져가지고요.
아, 똑똑해, 똑똑. 괜찮지 않아?
우와, 대박!